관음경 관세음보살 보문품 9편. 만약 어떠한 중생이라도 관세음보살을 공경하고 예배하면 그 복이 헛되지 않나니 이와 같은 까닭으로 중생은 마땅히 관세음보살의 명호를 수지해야 하느니라. 무진이여, 만약 어떤 사람이 62억 항하의 모래알 수처럼 많은 보살의 이름을 받아 지니고 다시 그의 목숨이 다할 때까지 음식과 의복과 침구와 의약으로 공양을 한다면 네 생각은 어떠하냐? 이 선남자 선여인의 공덕이 많겠느냐 적겠느냐? 무진의 보살이 사례었다. 매우 많겠나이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이르셨다. 만약 또 다른 어떤 사람이 있어 관세음보살의 명호를 받아 지니고 한때라도 예배 공양을 하며 이 두 사람의 복이 꼭 같아 다름이 없으며 백천만억겁이 지날지라도 그 복은 다함이 없느니라. 무진이여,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받아 지니면 이와 같이 한량이 없고 끝이 없는 복덕의 이익을 얻게 되느니라. 관음경 관세음보살 보문품 9편.